다시 놀라운 변화를 시작하는 도시. 새로운 감각을 깨우는 거리에 완벽한 성공 투자 라인을 그립니다. 여섯 개의 라인이 만드는 도시의 빛나는 가치가 기다립니다. 완벽한 성공 투자 라인을 가지다. 왕십리역 요진 와이하우스. 성공할 수밖에 없는 라인을 가졌습니다. 국내 최다 환승역인 왕십리역 대로변의 초역세권. 이곳에 소형주거의 새로운 기준, 오피스텔 요진 와이하우스가 올라섭니다. 일 킬로미터 내에 이 호선과 분당선 등 여섯 개 라인이 지나고 쾌속 도로망을 통해 서울 어디나 빠르게 통하는 와이하우스는 특히 동북선 출구와 인접해 지하철 이용이 더욱 용이합니다. 여기에 마장동 한전부지 개발계획 등 초역세권의 가치 위에 대형 개발 호재가 그 가치를 더합니다. 투자 불패, 넘치는 배후 수요가 안정적인 투자를 약속합니다. 오 킬로미터 내 일곱 개의 대학과 관공서, 기업이 있어 기다리는 수요는 약 사십삼만 명. 인근 매머드급 배후 수요뿐 아니라 씨비디, 지비디, 성수동 아이티밸리까지 흡수하는 직주 근접의 수요 라인이 형성됩니다. 왕십리 민자 역사가 내 생활권 안에 영화, 패션, 쇼핑을 한 번에 누리고 바로 옆 아파트 단지의 상업시설을 걸어서 이용하는 오백 미터 내 초슬세권 생활, 맞은편 구청사의 체육시설과 도서관까지 편리한 생활의 모든 것이 이미 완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피스텔과는 격이 다릅니다. 삼 점 육 미터 높은 층고의 복층 특화 설계, full furnished 시스템의 편리함, 풍부한 수납 공간과 스마트홈 시스템, 도시 한 중심에서 기대하기 힘든 시원한 조망까지. 여기는 요진 와이하우스입니다. 이미 완성된 이곳에 완벽한 성공 투자의 기회가 있습니다. 여섯 개 성공 라인을 소유한 왕십리역 요진 와이하우스입니다.